올해는 5.18 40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제가 5.18 민주광장부터 5.18 민주성지까지 탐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금남로를 중심으로 해서 5.18 버스가 다닙니다. 그곳을 타고 한번 탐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5.18 버스는 지금 시간은 23분 간격이에요. 8시 시간대는 23분.
다음 정류소는 국립518민주묘지.
민주화 성지인 5.18 민주묘지를 매일 8대 차가 35분, 45분 간격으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오늘 5.18 묘역에 찾아 영령들께 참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 아래는 전남일보 기자였는데 삼청교육대 끌려가서 혹독하게 고문을 받고 살아남은 사람인데 여러분도 5.18 유공자가 돼가지고 오셨어요. 김영우 선생님이라고 우리 전남일보 기자였었습니다. 사모님도 보안대에 끌려가서 고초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네. 영감님 최운용이가 왔습니다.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광주 사건 당시도 무기를 받아가지고 나중에 감형돼가지고 석방되신 분입니다. 홍남순 변호사님이. 그리고 옆에는 그 홍남순 변호사님 사모님입니다. 윤희정 선생님이라고 홍 변호사 사모님. 두 분이 다 그때 군부에 끌려갔었어요. 먼저 석방되고 저분은 이제 교도소 생활을 하시다가 석방이 됐었죠.
아니, 오늘 좀 특별하게 저 버스에서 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더구나 오늘 40주년을 맞이하는 해예요.
예, 예.
그 40주년을 통해서 지금 느낀 점 말씀 좀 해주세요.
예, 먼저 돌아가신 우리 님들 생각하면은 마음이 항상 아프고 눈물이 항상 가로막는 그런 심경입니다. 5.18 40주기를 맞이해서도 5.18에 대한 가해자들은 있으나 과연 누가 이것을 명령해서 이런 만행을 저지른가에 대해서는 아직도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거기에 책임자라면은 그때 당시 보안사령관 겸 중앙정보부장 그 서리를 했던 전두환 씨라고 봤는데, 그때 당시 그분이 두 권력을 쥐고서 우리나라의 모든 권력을 쥐고 있었습니다. 그렇더라면 광주의 나름 그 국민들도 전두환이가 명령을 했다고 본 겁니다. 근데 비겁하게도 자기는 그런 일이 없다. 그러면 우리 광주 시민들이 잘못했다고 전두환이 등등한테 그렇게 얘기하고, 그래 당신은 정말 잘한 사람입니다 하고 우리가 고개를 숙여야 되겠습니까? 그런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5.18 항쟁 그 관계는 영원히 그 한을 품고 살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두환 씨를 유시해서 여기에 가담했던 사람들이 늦게나마 반성을 하고 그 잘못을 시인함으로써 5.18을 역사의 장으로 넘기고 앞으로 이런 불행한 일이 다시는 없게끔 우리가 기리면서 함께 가야 된다라는 그 생각을 갖고 저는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온 이유는 5.18 항쟁에 참여했던 제 아내도 볼 겸 여기에는 우리 선배님들, 친구, 후배들 한 60여 분이 여기에 누워 계십니다.